그게 경량이니까.
자, 내렸다. 그래도 1년에 한두 번은 봐야지. <laughs> 저번에 잠깐 봤다. 주렁주렁 앞에서.
그 주렁주렁에서 나 딱지 끊는 거 알지? 첫 차 신고식. 4만 원짜리 끊겼잖아.
거기 지나갔어? 아니면은 차가 지나갔어? 아니면 카메라가 있던데?
카메라.
카메라 있어도 정차 5분은 봐주지.
근데 5분 넘게 있었으니까 내가.
그러니까. 아, 신고식 잘했네. 그러게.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거 날라오자마자 내면 그거 가산금 없잖아.
아, 32,000원.
10만?
32,000원. 4만 원짜리니까 20% 경감.
안 내면 그렇게 되는 거고 빨리 내면 32,000원.
늦게 내면은 가산금이 붙지.
괘씸지.
그러면 10% 더 붙어. 44,000원.